Yo, M C P Reaction. 진실의 탈곡기 붕붕. 이번엔 김건희 패밀리 요양원 서울의 소리 단독 보도. 이게 실화라고? 사람 새끼라고? Can't believe it. 김건희 오빠 김진우 대표, 엄마 최은순 실질 경영 남양주 온요양원. 겉은 번지르르 속은 시궁창. 노인 학대 폭로 참담하다 참담해. 어르신들 등골 빼먹는 패밀리 비즈니스. 최은순 지시 저비용 저질 식자재만 써라. 양과 질 최악. 열여섯 명 사는 챙에 바나나 니 다섯 개 갈아 주스, 물 타서 양 불기, 토마토 주스 천칠백십칠 원짜리 한 병으로 땡. 일 인당 간식비 백칠 원 꼴. 입소자는 이천 원 맸는데 하루 기준 나머진 다 어디로? 김건희 패밀리 주머니로. For profit. 많이 못 먹게 짜게 맛없게 이게 사람 할 짓이냐고. 미역 없는 미역국, 파 없는 곰탕, 잔반 재활용 의심까지. 요양보호사 강제 식사 월 이만 원 식대 강탈. 악마가 따로 없네. 진실의 탈곡기로 조져 김건희 일가 그 추악함이 나 Fresh the truth. 힘없는 노인 인질 삼아 돈 몇 푼 벌겠다고 학대 자행. So cruel. 세금 장기요양급여까지 날로 먹으려는 파렴치한 돈벌이. 인간의 탈을 쓴 악마들. 엠씨피가 진실의 탈곡기 시동온 Justice. 입소자 건강 악화, 병원은 나중에 장기요양급여 타내야 해. 병원 가면 급여 깎이니 아파도 참고 버텨라. 이게 요양원이냐 생지옥이지. 배변 이상 이십일 방치, 결국 사망. 이런 일이 종종 있었다고. 간호조무사 세 명이 전부 주말 야간엔 의료 공백 완전 방치. 국민건강보험 악용하는 탐욕, 노인 목숨 담보로 돈벌이. 윤석열 처가 클래스 내란 수괴 패밀리답다. 진짜 경악스럽네. 육십삼 명 어르신들 지금도 그곳에서 고통받고 계실지 몰라. 오직 김건희 일가 이익만을 위한 비윤리적 행태 용서 못해. 파면된 윤석열 이제 눈치 볼 것 없다. 처가 비리 수사지 파헤쳐라. 돈이 최고인 그들에게 법의 심판, 국민의 심판 보여주자. Yo, 진실의 탈곡기 불가동. 온요양원 비리 싹 다 갈아엎어. Grind 'em up. 김건희, 최은순, 김진우 그 이름 똑똑히 대가리에 저장. M C P Reaction 팩트 탈곡기. 악마 패밀리 탈탈 털어버리자. 힘없는 자 눈물 닦고 정의를 바로 세운다. Peace. No mercy. No mercy. Final resonant chime of justice. Peace.
Peace. No mercy.